네, 안녕하세요. 콩나물입니다. 이렇게 이상하게 <laughs> 생긴 건 뭐냐면 구문초예요. 구문초가 저기 모기 퇴치하는데 가장 좋은 식물 중에 하나잖아요. 가장 그 향기가 너무 좋아요, 저는. 제가요, 콩나물을, 참 콩나물이란다, 다육이들을 돌본다는 핑계로 얘를 안 돌봐가지고 얘도 이렇게 웃자랐어요. 콩나물처럼. 그래서 얘가 이렇게 크면 안 되거든요. <laughs> 얘도 이제 햇빛을 많이 보고 해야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되는데 잎에서 냄새가 좋아요. 잎에서 그 애들 모기 퇴치제 손에 뭐 이렇게 차고 다니는 거, 목걸이 차고 다니는 그 냄새 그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도저히 안 돼서 원래 얘가 이제 모주거든요. 여기에서 해가지고 와서 이제 이렇게 많이 심어서 살렸는데 뭐 제대로 관리가 안 돼 가지고 다들 보내고 막 제가 좀 무심했어요. 그래서 얘들을 다 잘라 가지고 이제 얘한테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얘한테 신경을 써서 얘도 이제 이렇게 잘라 가지고 바로 심으면 되거든요. 예, 이렇게 바로 심어주면 돼요. 그래서 물 조절을 좀 잘 해줘야 돼요. 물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이제 얘를 햇볕에 좀 내 가지고 짱짱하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이렇게 힘없이 키우니까 얘가 계속 눕고 그냥 시들어 버리고 그래가지고 최대한 키를 짧게 해서 단단하게 잘 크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당분간 실내에 두고 햇빛 두는 데 둬서 잘 보이는 곳에서 제가 한동안은 얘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크고 잘 자라면 이제 밖에 뿌리를 잘 내렸다 싶으면 밖에 내놓고 짱짱하게 자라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 얘가 이러다가 다 꺾여서 말라 죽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안에서 좀 짱짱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어느 정도 뿌리가 내리고 안착이 됐다 싶으면 밖에 내서 짱짱하게 키우려고 합니다. 저기 베란다에서 겨울도 잘 났어요. 겨울도 나고 작년에 얻은 건데, 작년에 얻은 아이를 제가 이렇게 좀 많이 해서 좀 나눠주기도 하고 했었어요. 많이 나눠주고 했는데 이번 여름에는 너무 방치를 해가지고 우리 집 아이들이 꼴이 말이 아니네요. 그래서 잘라서 이렇게 심어뒀습니다. 물은 제가 줬던 곳이었기 때문에 물은 다시 안 줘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계속 말리면서 제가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모주 있는 아이는 제가 이렇게 좀 멀리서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엉망진창이 됐죠. 물을 제때제때 안 줘가지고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둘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위에를 다 잘라야 되겠어요, 오늘. 그래서 위에를 다 잘라 가지고 저기 받침대 다 빼버리고 잘라서 여기에다가 같이 심어서 어떻게 자르냐면 여기 마디 위에 한 두 마디 정도 하면 되거든요. 두 마디 정도. 애들이 여기저기 다 걸려가지고 두 마디 정도 해서, 자, 정리를 좀 할게요. 해서 이렇게 두 마디 정도 해서 심으면 됩니다. 이렇게 심어주면 알아서 잘 커요. 자, 여기도 이쪽으로 나온 아이였어요. 그래서 얘 지금 너무 길어가지고 이러면 이 아이한테도 너무 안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다 키를 내가 왜 이렇게 크게 하려고 했지, 바보 같은 생각을 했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얘들은, 마른 애들은 또 두면 향기가 나니까 얘들은 따로 또 좀 모아둘게요. 그래서 여기서 뿌리를 잘 내리고 잘 자라면 제가 다시 옮겨서 따로 또 심어서 번식을 시키려고 합니다. 좀 제가 이걸 원래는 많이 번식시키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게을렀나 봐요. 여기 위에부터 자를게요. 얘도 옆으로 자구가 난 아이네요. 얘도 잘라준 데에서 다시 자란 아이예요. 제일 위에서 제가 이렇게 한 자리에 한 개를 이렇게 해야지 어떻게, 너무 이게 지금 뭐 말도 안 되게 여러분들 보기에는 너무, 자, 구문초 이렇게 길게 자라게 해서 제가 넘어질까봐 이게 또 받침대도 주운 것 같은데 주워가지고 좀 요정도 길게 할게요.
예, 해서 이건 그대로 이렇게 이제 두면 됩니다. 그래서 이 향기가 너무 좋거든요. 저는 이 구문초 향기가 너무 좋아서, 그래서 이 뒤에 아이를 제가 빼내려고요. 자리만 너무 차지하고 애들이 꼭 같이 다녀야 되고 너무 나 왜 그렇게 생각하고 키웠을지 저도 생각해도 조금 어이가 없습니다. 콩나물을 생각해도 다 이렇게 잘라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는 멋지게 누구 지인 집에 갔는데 나무처럼 멋지게 막 1m 한 50 정도 되도록 그렇게 키웠더라고요. 그 모습이 되게 멋있었나 봐요. 제가 이거 주신 분, 예, 이거 주신 분 이제 여기에서 탈출했습니다. 얘는 이 구문초를 주신 분, 그 선생님 댁에서 이걸 받아왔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길게 해가지고 얘도 좀 자를까요? 너무 기니까 옆에 아이하고 맞게. 그래서 나도 저렇게 키워야지 하고 했는 게 이 모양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여기가 모주, 이렇게 해서 제가 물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도 밑에가, 왜냐하면 밑에 잎들이 다 말라가지고 위에 그거 올린다고, 저기 양분을 올린다고 밑에는 다 마르고, 이게 마른 아이들은 제가 모아가지고 따로 또 그 뭐죠? 다시마 그 하는 그 포, 거기에다가 다 해서 향기 나게 버리지 말고, 당분간 버리지 말고 잘, 얘도 자고 나듯이 그렇게 옆으로 나온 아이예요. 제가 이게 위에 있는 거 계속 잘라서 다른 곳에 심었었거든요. 그래서 구문초는 이렇게 자라면 잘라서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됩니다. 마른 아이는 마른 아이대로 향기 나도록 또 모아서 두면 되고요. 다 물 머금고 있는 흙이라서 잘 자랄 것 같아요.
그래서 남들한테 분양할 때는 또 건강한 아이들을 잘 분양해주고 나는 충분히 있으니까 잘 되겠지 하고 뒀는데 너무 애들한테 신경을 못 쓴 거예요. 여러분들도 이게 많으면 <laughs> 제가 콩나물이 너무 이것저것 있다 보니까 몸이 따라가 줘야 되는데 몸이 따라가 주지 못해 가지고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다 잘라 버렸습니다. 그 길고 조금 <laughs> 흉측스러운 아이들을 제가 다 잘라내고, 이렇게 이제 모주는 이렇게 있는데 나머지 아이들을 이렇게 다 한 두 마디씩 정도 가지고 있게 다 이렇게 잘라 주었습니다. 그러면 이 아이가 밑에서 뿌리만 잘 내리면 풍성하게 되겠죠. 풍성하게 되겠고, 그래서 하나, 원래 있던 아이들 둘, 향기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. 예, 세 개 요 정도 해서 제가 잘 안에서 관찰해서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되면 바깥 세상으로 나가서, 얘도 너무 길어요. 꽂아줘야 될 것 같아요. 바깥 세상으로 나가서 잘해서, 교회에 모기가 너무 많아 가지고 사실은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거 못하는 바람에 이것도 저것도 안 되게 그렇게 돼버렸어요, 올해는. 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 개. <laughs> 자, 이렇게 구문초를 꺾꽂이 해보았습니다. 여름 모기에게서 해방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콩나물이었습니다.